하라고요? 예, 자, 오늘은 바로 이제 지역별 정리 수업 서울에 이어서 바로 어디? 경기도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하기에 앞서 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경기도 지역, 경기도에 있는 도시 아는 거 막 대봐요.
일산,
일산, 수원, 다 지가 사는 데구나. 그 다음 여주, 인천은 경기랑 달라요.
여주, 인천, 성남, 성남, 어, 구리, 구리, 안산, 안산,
행정구역이. 예, 성남이 있고 또 이제 여주 아까 했어요? 예, 구리 있다. 아, 가평 좋아, 가평. 안산도 있고, 남양주, 광주, 그죠?
여천, 의정,
그 다음에 의왕, 예, 부천, 졸라 많죠.
평,
그러니까 경기도가 되게 많아, 도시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경기도에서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위주로 해서 이제 공부를 하도록 할 텐데, 자, 경기도를 공부하기에 앞서서 일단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파란 그 라인이 가 있죠. 여러분들 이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이걸 뭐라 불러요?
한강.
한강 같은 소리하고 있다. 붕어요? 어?
그게 파주 있는 거 38선 아니에요?
이게 한강이지?
아, 파주에 있는 38선 아니에요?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DMZ, DMZ.
여러분들 38선하고 군사분계선하고는 달라요. 38선하고 군사분계선이 뭐가 다를까요? 38선은 우리 남과 북을 정확히 2등분으로 나눈 선이에요. 그래서 북이 38도로 나뉜 선이 바로 뭐예요? 예, 바로 38선이에요. 정확히 나누면 38선은 이렇게 형성됩니다. 이게 38선이에요. 38선. 북이 38도다라고 해서 38선이에요. 1945년 8월 15일 바로 우리는 광복을 맞이했죠. 해방을 맞이합니다. 이랬을 때 바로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북쪽에는 소련군이 있었고, 알겠어요? 그래서 이 소련군이 무장해제를 하려고 이제 일본군을 이제 무장해제시키기 위해서 이제 한반도로 이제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야. 그런데 미국이 잘못하면 엿되겠다라는 생각을 딱 한 거예요. 왜? 공산주의 국가인 소련이 여기 들어와가지고 한반도를 다 장악하게 되는 경우에는 되게 위험해질 수 있잖아. 그래서 급히 미국과 소련이 서로 타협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한반도를 정확히 반으로 나눠서 너희들은 이 38선 이북까지만 내려와라. 여기에서 이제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시켜라. 우리가 여기에 들어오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쟁이 나기 전까지 38선 이북은 바로 어때요? 바로 김일성에 의해서 이제 통치되는 그런 시스템을 맡게 되는 거고, 그리고 38선 이남은 바로 이승만에 의해서 통치되는 그런 시스템이 갖추어진 거야. 그러다가 1950년 바로 6.25가 발발을 하게 되죠. 한국 전쟁이 바로 3년에 걸친 그러한 전쟁 과정에서 서로 밀리고 미는, 예, 그러한 이제 공방전이, 예, 지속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동부전선에서는요, 동부전선에서는 여기가 지금 어느 땅이니? 여기가 옛날에는 38선 이북 지역이죠. 여기가 북한이에요. 옛날에 전쟁 나기 전에 제 고향이 속초인데 양양, 속초, 고성, 양양, 속초, 고성, 여기까지가 북한이에요. 북한. 그 다음에 양구 북부지방, 거기가 북한이었어요. 그런데 이 동부전선에서는 바로 치열한 공방 끝에 계속 북진을 했어요. 그래서 이 라인에서 이제 교착 상태가 되는 거야. 그런데 서부전선은 그렇지가 못해요. 서부전선은 원래 여기가 뭐예요? 여기는 그러면 38선 이남 지방이지. 여기가 이제 남한 지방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이 서부전선은 뚫려. 그래서 여기를 뺏겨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개성이야. 그래서 원래 개성은 우리 남한 땅이었지. 그런데 휴전협정이 이제 체결되게 되면서 개성이 북한 땅으로 가게 되고, 또한 북한 땅이었던 속초, 고성, 양양이 남한 땅으로 이제 편입이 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 나와 있는 38선이라고 하는 것과 지금 선생님이 여기 그려놓은 바로 녹색 있죠. 이거는 뭐라고 얘기해요? 군사? 예, 분계선. 그냥 우리가 그냥 편한 말로 얘기할 때는 그냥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휴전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되셨어요? 네. 그래서 바로 지금 이제 이 군사분계선이 바로 두 도에 걸쳐서 연결되죠. 어디와 어디? 강원도, 경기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치? 그래. 자, 그렇게 얘기하고 이 군사분계선 바로 이쪽은 휴전협정 당시에 바로 이쪽 지역을 바로 비무장지대로 만들자라고 하는 협약에 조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무장지대 이쪽 지역은 바로 군사분계선을 기점으로 하여 북한 아이들은 2km 밖에 군대가 있어야 돼. 우리는 예, 2km 또 밖에 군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북쪽 2km, 남쪽 2km 이 안에는 군 부대가 주둔해서는 안 되는 그런 구역이에요. 그거를 바로 뭐라고 얘기해요? D, M, Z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무장지대. 알았죠? 그래서 비무장지대는 폭이 몇 킬로예요? 북쪽 2km, 남쪽 2km니까. 예, 바로 비무장지대는 바로 폭은 4km. 그리고 이제 길이가 몇 킬로인지 아세요? 아유, 잘하네요. 예, 바로 예, 248km. 이렇게 248km에 걸쳐서 비무장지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비무장지대를 통과하는 도시가 바로 경기도에는 무엇이고요? 바로 맨 사이드가 경기도 어디예요? 예, 이건 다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경기도 파주예요. 파주. 그 다음에 그 옆 동네가 바로 여러분들 잘 아는 바로 전곡리 유적지 있는 곳 있죠? 거기가 어디예요? 예, 연천이에요. 그래서 파주, 연천. 지나면 강원도입니다. 바로 강원도 바로 옆이, 연천 옆이, 예, 바로 강원도 철원이 되겠고요. 철원 옆이 양구. 그리고 양구 밑이 강원도 고성이에요. 강원도 고성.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를 또한 하나 기억을 해둬야 되냐면 바로 이거. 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다음 중 군사분계선이 통과하는 도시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파주, 연천, 철원, 양구, 고성 군사분계선이 지나다 보니까 여기 꼭대기에서 산꼭대기에서 북쪽을 바라보게 되면 어때요? 북한 아이들의 생활 모습이 적나라하게 다 보이겠지? 그러기 때문에 이와 같은 도시는 어떠한 관광지로 발달됐어요? 어떠한 관광지? 그거를 안보 관광지라고 얘기하지. 이거는 필기에도 시험에 잘 나오지만 면접에도 잘 나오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은 도시들은 뭐로? 안보, 예, 관광지로 이제 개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이제 안보 관광지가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 파주와 연천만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군사분계선이 이제 딱 만들어지고, 그죠? 근데 얼마 안 있어가지고 희한한 게 발견돼요. 군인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희한한 소리가 들려. 두두두두두두. 그래가지고 혹시나 몰라가지고 그 땅을 시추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구멍이 뚝 뚫리는 거야. 지하로. 뭐가 발견됐어? 땅굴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탱크 한 대가 들어올 수 있는 그 공간에 그 땅굴이 만들어집니다. 그거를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전쟁이 났을 때 어때? 빠른 속도로 비밀리에 기습 공격을 하기 위해서 땅굴을 파놓은 게 몇 개가 발견되냐면 지금까지 총 4개가 발견되었어요. 이게 필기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면접시험이었습니다. 면접, 우리나라에 북한이 파놓은 기습 남침용 땅굴이 모두 몇 개냐? 그러면 이제 막 하겠죠? 4개인가요? 그러면 면접관들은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지. 부연 설명, 부연 질문. 그러면 4개 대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파주에서 발견된 게 제 몇 땅굴? 제3땅굴. 제일 먼저 발견된 건 여기 연천이에요. 연천에 제1땅굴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철원에서 두 번째 땅굴이 발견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양구에서 예, 바로 네 번째 땅굴이 이제 발견되게 됩니다. 자, 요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노란색 분필이 여러분들 우리나라 저기 그 4대 강 다 알죠? 강은 6개 정도는 알아야 돼요. 남한에서 가장 긴 강이 무슨 강이에요?
한강,
누가 한강이래. 이건 공부를 하나도 안 했구만.
낙동강.
바로 여기 여기가 강원도 무슨 도시예요? 강원도 평창 같은 소리. 네, 태백입니다. 태백.